두미정민이 싸우는 것도 보고 최애 배달 음식도 시켜먹고 한남동 쇼핑도 하고 밥값 66만원 나와서 당황도 하고 언박싱도 했다! 헤어몬 헤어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나 진짜 이 가방 사가지고 너무 잘 쓰잖아. 카메라 가방으로. 진짜 부산에서 산 거. 난 진짜 이렇게 잘 산다니까? 너무 잘 써. 진짜 너무 좋아. 저기 분장차가 저를 무섭게 기다리고 있네요. <laughs> 얼른 머리 해줘버리고 올게요. <laughs> 요즘 아침 일찍부터 헤어 촬영이 많은 헤어몬. 얼굴이 부쩍 헬스케진 모습이다. 하지만 금방 다시 통통해질 예정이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어제 먹다 남은 메가커피. 이제 빨리 집에 가서 씻어야 돼. 아직 안 씻고 나왔거든요. 너무 새벽이라서. <laughs> 이제 미치겠다. 미치겠다. 사실 헤어몬은 운전하는 걸 좋아한다. 이유로는 차 안에서 마음껏 볼륨 높여 음악을 들으며 노래를 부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Oh my God. 왔더니 이 프린트기가 왔네요. 덕순이 오빠 잘 기다리고 있었어? 또 해롱이가 이렇게 덕순이 요거를 따가지고 우리 회사로 보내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너무너무 고마워요. 똑 닮았어 덕순이랑. 이거 봐봐. 덕순이 너무 귀엽지? 그리고 또 제가 완전히 제이처럼 배달을 올 수 있게끔 준비해놨어요. 진짜로 제가 또 좋아하는 거예요. 일단 분다버거 망고. 야라라. 제가 이거 촬영장에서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오토김밥. 닭강정이 뭐가 달라. 겉에 옷이 엄청 바삭해. 공기 중으로 튀긴 느낌이랄까? 참 신기해. 별거 없는데 맛있어. 탄산이 있는데 망고 맛이야. 이 닭강정이랑 김밥의 조화가 너무 좋아. 뭔가 텁텁하다 싶을 때 딱 이거를 먹어. 너무 맛있어. 덕순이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어. 다음으로는요, 어제 먹다 남은 스쿨푸드예요. 이 피자는 먹다 남은 게 더 맛있는 거 알지? 전 스쿨푸드의 이 불닭 맛 좋아해요.
밥을 먹었으니 다음으로는 요거예요. 진짜 이 프린터기는 애증이야, 애증. 안 사도 될 것 같으면서도 꼭 필요하고, 그래서 또 제가 100시간 동안 알아보고 샀어요. HP 거. 당연히 쿠팡에서 반품 상품으로 해가지고 50 얼마짜리를 한 39만 원에 샀다는 거! 너무 예쁘잖아. 되게 세련됐잖아. 그래서 요걸로 선택한 이유가 아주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에어플레이 맥 안에 아예 프린터 해주는 그 시스템이거든요. 그거가 가장 쉽게 잘 돼 있다고 해가지고 요걸로 구매해봤어요. 나는 진짜 이런 거 뜯는 게 세상에서 제일 귀찮아. 난 그래서 그냥 당근이 좋아. 이런 거 다 돼 있고 깔끔하게 돼 있는. 보통 사람들 막 새 거 뜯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 난 진짜 안 좋아해. 여기에 이렇게 설치를 완료했고요. 덕순이의 공간이 조금 좁아졌지만 덕순이는 아늑한 걸 좋아한답니다. 이봐 이봐, 벌써 아늑하고 좋대잖아. Wow. LCD Hi. 난 그러고 보면 참 이렇게 뭔가 originally하고 이렇게 헤리티지 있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집에 있는 와이파이로 바로 연결해주고요. 인쇄 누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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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빠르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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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쳤나봐. 여러분 보이세요? 너무 놀랬어. 진짜 그냥 저 방금 노트 산 것 같아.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직관적이고 연결이 편리해 신이 잔뜩 난 헤어몬. 오랜만에 아주 잘한 소비라고 생각하는 중이다. 어플도 완전 직관적으로 돼 있어요. 어플 깔고 거기 안에서 프린터 검색 이렇게 누르면 바로 연결이 되고요. <gasps> 진짜 사진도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 <gasps> 귀엽다. 잘 나왔어요. 오, 진짜 괜찮다. 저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여러분. 아, 하긴 근데 좀 오바야. <laughs> 솔직히 좀 오바야. 저는 사실 뭐 일도 하고 프로덕션 일도 하고 그러니까 사실 프린트할 일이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들은 그냥 조그만 거 사세요. 성수동에 왔어요. 저희 준비물이 하나 있어가지고 준비물 사러 왔습니다. 바로 여기에요. 지나바디아트샵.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왔어요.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혹시? 제 모든 미용 가방의 원천. 미용 꿈나무들은 여기를 모를 수가 없어요 사실은. 저는 이 현장 가방을 다 여기서 맞춰서 이렇게 했어요. 여기에 다 있거든요. 드라마 현장에서는 지금 이걸 쓰고 있어요. 가격이 되게 나쁘지 않아. 8만원. 이 안에 진짜 이게 다 들어있는데. 저희는 사실 요게 필요해가지고 왔어요. 이런 특이한 것들은 사실 어디서 살 수가 없거든요. 오늘 어떤 프로젝트를 하기 위한 준비물을 사러 왔어요. 여러분들 곧 보게 되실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꼭 확인해보세요. 진짜 여기 지나바디아트샵 선생님들이 너무 친절하고 너무 착해요. 진짜 오래됐거든요, 저기가. 진짜 변하지 않는 친절함. 여러분 미용 꿈나무 분들 한 번씩 꼭 와보세요. 진짜 재밌거든요, 여기.
오늘은 좀 다른 모습이요. 좋아요, 댓글, 하이픈, 구독 부탁해.
난수가 저희 집에 놀러왔어요.
안녕하세요. 오빠는 발성할 때 제일 예뻐.
그치?
그리고 내가 목이 있나 봐. 가을 목이 있나 봐.
난수와 헤어몬은 별것도 아닌 것에 왁자지껄 떠들며 저녁 약속이 있는 청담으로 향하는 중이다. 평소 다니는 곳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이는 고급스러운 무등산이라는 고깃집에 도착하는데 오늘은 난수의 지인이자 해롱이신 무등산 사장님의 초청을 받아 고급 한우집에 오게 되는데 난수가 뭐 맛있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왔어요. 무등산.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커?
여기.
어머, 룸 가는 거야 오늘? 난수 아는 언니가 하는 거래요. 맞아?
네, 맞아요.
언니가 하기엔 너무 큰 음식점 아니야? 청담동 중심에 있는 40년 전통 한우 소고기 전문 무등산답게 비주얼이 남다르다. 마치 한 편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모습이라고 한다.
항상 제가 드리는 거 알죠?
오늘도 버섯 먹이는 거야 롱이들한테는?
롱이들 야채 먼저. 혈당 관리. 이거 뭔지 알아? 요즘? 자, 이렇게 하세요. 언니 뭐 했죠? 처음에 찍어 먹어? 난 처음에 소금.
집이 대박이다 진짜.
와, 육즙이 그냥 팡팡팡팡.
이렇게 고급스러운 고기 너무 오랜만이지 않니?
나 올해 첫 소고기야.
<laughs> 이건 좀 불쌍한데?
놀리지 마. <laughs>
아무것도 찍어 먹고 싶지 않은 맛.
고기만 먹어도 맛있어, 진심.
그렇게 고기를 더 시키기 위해 우연히 메뉴판을 보는 난수와 헤어몬. 근데 둘의 분위기가 이상하다.
롱이들 여기
<laughs> 왜? 왜? 존나 당황해.
롱이들 그냥 1년에 한 번 돈 모아서 부모님 그 어버이날에 우리 롱이들 <laughs> 살 수 있잖아.
<laughs> 우리 방금 먹은 게 <laughs> 뭘 할 수 있어?
우리 롱이들 살 수 있어. 오빠가 골라.
<laughs> 아니야, 너가 골라. <laughs> 네가 보재매.
오빠가 골라. 자, 오빠가 뭐 좋아한다 했지? 제일 싸.
난 이거.
공깃밥 좋대.
영양밥 할까? <laughs>
아, 너무 웃겨.
조금 더 쓸까?
룽지.
왜 갑자기 고기 안 먹고 밥을 많이 먹어?
나는 그래 고기 먹어.
<laughs> 왜 갑자기 밥을 먹어?
보통 like that.
왜? <laughs> 어머, 임산부 배려석 앉아야 될 것 같은데? 66만 원 나왔어. 롱이들 한 번씩 와봐. 공깃밥은 그래도 1,000원이더라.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댓글 하이프 좋아요 구독 해줄 수 있어요? 귀엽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오후입니다. 아니 다름이 아니라 도중에 노래를 부르던 게 있어요. 바로 짜라란. 마침 달바 선생님이 저거를 딱 보내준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제 친구 두 명이도 함께 선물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랬더니 당연하죠! 이러면서 두 개를 보내주신 거예요! 미쳐 죽어 진짜. 그래서 조두명은 사실 아예 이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집으로 좀 와봐. 오랜만에 뭐 놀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집에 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 고쳤.
엘베가 아직도 안 고쳐져가지고 박스나 저야 special guest가 있어요.
누구야?
여기 보세요. <laughs> 눈 봐봐.
아니 내가 어제 꿈을 꿨어. 진짜로.
거짓말하지 마. 또 거짓말하지 마.
아니야 진짜로 내가 그래서 소름 끼친다고 보여주잖아. 아니 내가 진짜 어제 이거 꿈을 꿨어.
어머 어머 어떡해, 너무 예뻐. 나도 처음 봐. <gasps> 날 봐.
달바 시그니처.
<laughs> 모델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gasps> 어머 어머. 그래도 뭐가 좋은데 이게?
이게 내가 이게 왜 갖고 싶었냐면 이런 디바이스 다른 거에는 쿨링 기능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게 없단 말아.
뜨거운 건 나오고.
근데 달바 시그니처에는 쿨링 기능이 있는 거야. 그래서 어머 어머 저거는 진짜 괜찮다.
어머 어머. 진짜. 아니 시골 엄마처럼 계속 나한테 눈치를 주는 거야.
아
그게 참 좋다 막 그래서 어쩌라고 속으로. 어 그래 좋아 이래.
어떡해 진짜.
나도 한번 까볼게요.
빨리 써보고 싶어.
<laughs> 아 존나 좋아해. 신났어. 아 이게 말이 나와서 어려울 게 없다. 우리 지금 처음 켜보는데 얘가 하라고 하는 그게 있네.
자, 왼쪽 볼케어라고 있어요. 여기 보면 샵 버튼 있거든.
어머 어머.
어머, 이 소리가 나. 아니 피부 안에서도 소리가 나. 막 찌리리 찌리리.
어머 어머 신기하다 야.
너무 행복해. 진짜 기술 발전이라는 게 이렇게 소름 돋고 무섭다니까.
<laughs> 어머!
안녕하세요. 멋지게 하고 왔어.
오늘 약간 한남동 깔로 하고 왔네?
저 올려야 돼요?
어머, 어!
뭐야?
아
우리 지금 이거 피부
되게
진짜 좋은
케어
좋아.
거야.
중이야.
이게 뭐야? 내가 제일 필요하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야, 너는 얼굴 작잖아.
피부 좋잖아. 뭐 클린
자, 이제 하고.
어머, 어, 진짜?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손에도 느껴지나?
여기 차갑지?
어머, 어머, 진짜 차가워져.
차갑지?
어머머머.
어머, 어머.
근데 이게 진짜 단숨에 차가워진다. 이게 기술력인가 봐.
하는 사람도 되게 잘 먹겠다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laughs> 갖고 싶나 봐.
그렇지.
두미 어떡해.
<laughs> 아, 나 너무 위기의식 느끼네.
정민이도 너무 갖고 싶대.
<laughs>
<laughs> 오, 진짜 그 피부과에서 하는 것처럼 그 무슨 느낌이 나네?
뜨끈뜨끈한 느낌이 나죠. 안에 들어가지 전류가.
뭐가 이렇게 따끔따끔해.
느낌이 그치? 어. 광이 광채가.
어머 어머, 웬일이야, 좋다.
그래. 나 그만 갈게.
아, 뭐.
저기요. 혹시 화장품 묻어도 돼요? <laughs> 저는 조금 하고 나면 화장품 묻어도 닦아드리면
<laughs>
안 돼, 안 돼.
되잖아요.
어, 저는 안
왜 이렇게 꾸미고 왔어?
무슨
꾸며졌는데요?
<laughs>
소리예요?
저는 러닝코어예요.
어머 어머. 아, 요즘 이게 또 요즘 유행이잖아.
저
뭐 신났어 지금 달바 때문에.
저는 유니클로고요. 이거 이번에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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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저 영포티 같아. <laughs> 영포티 같아.
아, 싫어.
아.
나 그 단어 싫어.
<laughs> 저희 오랜만에 베스파 타고 출격해보겠습니다.
꽃핀 게 짠.
라이브 스튜디오의 수장으로서 누구보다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조두명, 프로덕션 팀장으로서 정신없이 이리저리 뛰고 있는 이정민, 그리고 헤어스타일리스트와 유튜버 활동을 동시에 최대로 이어가고 있는 헤어몬. 이렇게 각자의 현생을 치열하게 살아가다 보니 요즘은 셋이 모이는 게 쉽지 않았다. 하지만 오랜만에 맞춘 휴일, 그들은 함께 한남동 나들이에 나섰다. 모처럼 얻은 휴식 때문인지 세 사람의 입가에는 미소가 떠나질 않는다.
어머, 여기 봐. 뭐야.
엄청 커. 이게 다 담기지도 않는다. 여기서 얼마나 뒤로 가야 돼?
이게 그냥 하나의 카페인 거야?
아.
먹고 싶은 거 골라.
<laughs> 먹고 싶은 거 골라 이러더니.
아, 이거 말.
어머, 이것도 되게 맛있어. 슈가 파우더.
슈가 파우더 내가 싫어했네.
<laughs> 먹고 싶은 거
뭐라고?
이거랑
먹으라며.
진짜
크로아상 이거 먹자. 요거랑 요거
답정
알겠어.
이렇게.
넣으세요? <laughs> 직접 담으세요.
아니면은 요것도 맛있겠던데.
그래, 말을 하지 마시고 그냥 담으세요.
오랜만에 한남동 신상 카페를 찾아온 그들. 한남동 골목에 자리한 대형 카페 겸 복합 공간으로 넓은 실내와 루프탑, 갤러리 같은 전시 공간을 갖춘 낫베드라는 카페다. 커피와 디저트 라인업이 잘 되어 있어 데이트나 작업, 전시 관람하기 좋은 장소라고 한다. 시그니처 메뉴로는 낫베드 라떼가 유명하다고 한다.
여기 음료 가격도 너무 reasonable해.
그래?
사장님 되게 부자인가 봐.
사장님 부자예요?
사장님 진짜 부자죠?
아, 저희 건물이라서.
그러니까 엄청난 부자 아니야.
아, 건물주.
그러니까 커피가 3,500원이고.
그래.
아.
어머머. 어머, 쩐다.
미치고 싶은 사람, 미친 사람, 모두 모여 파라. 우와, 저기 태양이 너무 멋지다.
여기까지 보여. 어머머머.
건물 사이에 태양이.
오랜만에 마주한 탁 트인 루프탑에서 그들은 아무 말 없이 노을을 바라봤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여유 덕분인지 모두의 마음이 따뜻하게 물들어간다.
이게 너무 가격이 너무 싸잖아.
어.
어떻게 가격 이러냐고, 한남동에서.
그러니까 부자야 부자. 커피 너무 맛있다.
수학 잘해야 돼.
어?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저기요.
머리가 없네 진짜.
내가 작은 거 먹을게.
아, 그래?
그래.
무슨 일이야?
머리 있지 그러면.
그래. 개념 있다. 맛있다. 선물할 만하다 이거.
고급스럽다.
음,
그리고 이게 너무 예뻐서 선물하기 좋겠다.
음, 음.
오, 이 안에가 파스락파스락거리는 거 들려?
소금. 안에는, 음.
맛있다.
그래, 여러 겹으로 쌓여있는 이 페스트리, 바로 이 식감, 이 맛이야.
나 원래 빵 진짜 안 좋아하거든? 내가 지금까지 먹던 건 빵이 아니었나 봐. 나는 진짜 개걸스럽게 좀 먹지 말라니까.
<laughs> 어머,
야, 그거 다 주워.
다 주워. 카페 선생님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
나 진짜 싫어.
그러니까 다리 이렇게 모으고 먹잖아.
<laughs>
그랬으니까. 똑같은 얼굴이야. 뭘 찍어. <laughs> 나 좀 찍어, 나 좀. <laughs>
하루 종일 찍었어. 카메라 참 좋아해.
나 나오는 꼴을 못 봐.
그래, 오랜만에 지금 찍고 있는데 나 좀 찍으래.
오랜만에 또 꾸몄어. 오랜만에 머리하고.
다음에 조용히 하고 나 좀 찍어.
<laughs>
아, 크림이 들어있어?
초코크림이 들어있네.
초코크림 이렇게 들어있어.
<gasps>
<laughs> 깜짝이야.
왜?
너무 맛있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너무 맛있어. 미쳤어.
근데 딱 봐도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와, 나 진짜 빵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다.
왜 이렇게 안 달아?
초코 크림이 너무 맛있어. 초코가 진짜 많아.
나 진짜 더 먹겠다, 진짜.
배불러. 미친 거 아니야?
왜? 왜?
왜?
손에 먹는 거 싫잖아.
어머. 어머, 근데 나 그렇게 손가락 열어.
진짜 맛있다. 나는 이렇게 이런 걸 봤어도 이거 한 개 막 이렇게 하는 애 처음 봤어.
그래.
야, 하나씩 빠져, 세 개 빠져, 뭐가 달라?
어, 진짜 나 충격이었어.
이런 애가 정수기에서 떠준 물 안 먹는다고.
그래, 와, 나 지금 진짜 충격이야.
진짜 어이없어.
진짜 성대, 와. 아씨.
그렇게 왁자지껄하게 카페에서 디저트로 간단히 배를 채운 헤어몬과 친구들은 한남동의 더 깊숙한 곳을 파헤쳐보기로 하는데,
우리 되게 힙하다. <laughs> 영포티.
그거 하지 말라고.
진짜 싫어. 진짜 싫어. 그걸 싫어한다는 건 그만큼 뭐가 비슷하다는 거야.
찔려서.
뚱뚱한 사람한테 뚱뚱하다고 하면 화내는 것처럼. 우리 아니잖아, 영포티.
포티가 너무 가까워졌으니까.
<laughs>
영포티! <laughs>
영포티. 여기 가보자. Heritage Place.
나 여기 들어가면 장이라더라.
그래?
비싸서.
안녕하세요. 어머, 또 신상이 나왔네. 요즘 스타일. 난 이런 거 좋아.
이거 약간 붙어있는 건가?
응.
아닌데? 레이어드인데?
레이어드야? 같이 파는 건가 보다, 근데.
그러네. 하나에
이건 더 비싸겠지. 여기 밑에 있어.
얼마야?
여기 있어. 18만 9천 원.
어머나. 어머나, 나도 몰라.
언제 찾아와도 예쁜 옷들로 기분이 좋아지는 헤리티지 폴리스. 한남동에 오랜 시간 자리해온 만큼 한남동의 진정한 헤리티지가 느껴지는 브랜드다.
영포티.
너무 세련됐다. 근데 나 이런 거 진짜 안 어울려. 영티. 근데 진짜 예쁘다. 이거는 10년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야.
그건 그래.
가자.
한번 입어나 볼까?
이번 위에다 입어야지. 그 위에다.
아, 여기 위에다가?
그럼 요즘 그렇게 입잖아. 영포티.
영포티 하려고 그러지. <laughs> 감긴다, 착 감긴다, 어떡해.
<gasps> 어머, 어떡해. 너무 이쁘다.
그거 릴스 알지? <laughs> 그거.
알지. 내가 물린 거? <laughs> 비싼 옷이 <laughs> 너무 마음에 든다. <laughs> 대표님 같아. 어머. 영포티. <laughs> 난 진짜 힙하게 이런 모자 잘 어울리는 사람 제일 부러워.
어떡해?
김치 잘 담글 것 같아. 만져볼 거 다 만져보고 싹 나가는.
그렇게 우린 아무것도 사지 않았다.
뭐지?
그게 뭔데? 뭐 하는 데인데?
여기 그냥 소품샵 같은 귀여운 거 많아.
아, 너무 많아. 어떡해.
이 향도 너무 좋다.
향기가 너무 좋아.
이곳은 헤어몬과 협업을 했었던 귀여운 소품들을 팔고 있는 코지모지다. 헤어몬이 딱 좋아할 키링, 그릇, 향초, 디퓨저, 생활 소품 등 감성적인 브랜드를 select해놓은 세련된 샵이다. 집들이 선물이나 가벼운 생일 선물 사기에 딱 좋은 샵이라고 한다.
한남동 나들이 지대로 했네.
이렇게 빨리 헤어져야 된다고?
그러니까.
진짜 빡치네.
<laughs> 베스파 협찬 받으려고 그러지.
꿈 위를 달리고 싶나요? 베스파.
좋아요, 구독, 하이픈, 댓글까지 해줄 수 있어? 있냐고!
여기는 하츠도산. 머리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왔냐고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홍변의 makeover day야. 홍변이 맨날 공부만 해가지고 자기를 못 꾸민다기보다 자기 자신을 모르는 것 같은 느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약간 일본 어머니 같은 느낌을 <laughs> 하고 있어요. 점점씩 변신해가고 있어. 마음에 드세요?
네.
<laughs> 네, 규원 누나가 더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은데.
일본 아줌마 탈출.
괜찮네.
맛있겠다. 여기 오랜만에 갤러리아 이 지하에 맛있는 거 많았는데 아직도 많으려나? <laughs> 두부조림 너무 맛있겠다. 칼국수랑 함버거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두부.
<laughs> 갤러리아에서 파는 두부구이는 어떤 맛일까요? 좀 차가워 보이고요.
맛있어?
봐봐. 단단한 두부 맛이야. 완매스. 매운 칼국수는 과연 어떤 맛일까요? 맛있다. <laughs> 수준급이네. 아무거나 들어오지 않았겠지.
근데 푸드코트도 되게 맛있다.
맛있네.
응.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오랜만에. 그래, 여기 와서 나 맨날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다니까? 여기 이 헤어밤이 진짜 좋거든요. 홍변한테 추천해서 지금 사고 있어요, 홍변이. 좀 이렇게 예쁘게 만들까? 이걸로 머리를 잘 해보시고. 네. 와우.
와, 되게 멋있다.
<gasps> 뒤에 진짜 넓어. 이걸로 이사할 수 있겠다. 생각보다 안에가 되게 좁다. 와우. 똑같네, 이 안에는. 이 밑에가 진짜 대박이야. 근데 안에 뭐 여기 위가 좀 답답하다.
어, 여기 너무 가깝네.
생각보다 별로다. 나는 이 안에가 엄청 넓을 줄 알았어. 내 거보다 이 위에가 더 답답한 것 같아. 차에 치읓자도 모르는 홍변과 헤어몬은 그 누구보다 진지하게 차를 보고 있다. 곧 바꾸려는 심산이다. 저는 백화점에 갔다 왔는데요. 너무너무 비싸가지고요. 지금 백화점에서 빠르게 나와서 아울렛을 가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아울렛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이다 진짜. 오늘 제발 꿀템을 만나야 될 텐데. 안녕하세요. 목베개 스타일의 가방. <laughs> 이쁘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어쩔 수 없이 눈이 높아지는 건지 옛날만큼 쉽사리 아무거나 사지 않는 홍변과 헤어몬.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없다고 한다. 지금 도착한 지 한 3시간이 지났는데요. 아직 아무것도 하지 못한 쇼핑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저희는 결국 아웃백에 왔어요. <laughs> 여기 근처에 문 연 데가 아웃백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여기 아울렛 안에 있는 아웃백을 왔어요. 맛있으려나? 저번에 얼마 안 됐는데 먹은지. 요번에는 좀 되게 플레인한 스테이크를 시켜봤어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플레인한 스테이크는 어떨지. 미디움 레어로 시켰는데 좀 핏기가 많네요. <laughs>
I like it. 역시 기본이 제일 맛있어.
맛있다.
약간 불맛도 나면서 요번엔 약간 매운 투움바 스파게티를 시켰어요. 매운 것도 맛있다. 되게 매워.
많이
이거 약간 그거 맛이야.
불다?
불닭볶음면 까르보나라 불닭.
<laughs>
그거의 고급 버전. 매운 버전 맛있다. 결국 티셔츠 하나를 산 오늘이었습니다. 어이없다. 이렇게 오랫동안 와가지고. 이게 좀 운이 따라야 돼. 지금 내 생각엔 입고 되고 나서 좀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아. 진짜 살 거 많을 땐 진짜 많은데 어쩔 수 없지. 다행이야 차라리. 이때 돈 너무 많이 쓰면 진짜 <laughs> 심란한 거 알지? 내가 미쳤나봐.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여기 안에서.
미쳤나봐. 아주 마음이 가볍습니다. 바이. 여러분들 hi! 이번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줘서 정말 고마워. 와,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되더라고. 정말 긴 연휴인데 다들 계획은 잘 세웠지? 요즘 나는 정말 많은 일들 사이에 지내고 있는데 갑자기 너무너무 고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다 롱이들 덕분이야. 이 고마운 마음을 추석 한가위이기도 하니까 정말 갑자기, 진짜 갑자기 롱이들한테 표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댓글을 남겨준 롱이들 5명을 랜덤으로 뽑아서 헤어몬의 진심 어린 마음이 담긴 선물과 지금 순간을 담은 폴라로이드까지 보내주도록 할게. 그럼 추석 잘 보내. 바이!